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팥빵, 꽃씨, 새알, 독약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우리는 빵 속에 팥이 들어있으면 그것을 팥빵이라 합니다. 빵 속에 크림이 들어있으면 크림빵이죠. 새알은 알 속에 새가 들어있는 것이고 달걀은 알 속에 닭이 들어있는 것, 꽃씨는 그 안에 꽃을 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약 안에 독이 들어있으면 그것은 약이 아니라 독입니다. 사람이 겉과 속이 다르고 그 속에 잔악함을 담고 있으면 우리는 그런 사람들에게 사람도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 속에 무엇이 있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Why? 왜 그럴까요? 야고보서 사 장 삼 절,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오늘 주제의 관점에서 이 구절을 보면 굉장히 무서운 생각이 듭니다. 입으로는 구하는 것처럼 하면서 속으로는 정욕에 쓰고자 탐욕을 잔뜩 품고 있다면 그것은 결국 나 벌해주세요, 혼내주세요 하는 소리와 똑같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구한다고 하면서 속에는 구하는 것이 아니라 탐욕을 품고 있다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로부터 그것이 응답이 되겠습니까? 무엇을 속에 품고 있는지 늘 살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How, 어떻게 할까요? 예나 지금이나 인간 사회에는 겉과 속이 다른 정치인, 지식인, 고위 관직자, 범죄자가 끊임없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들을 양의 옷을 입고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하시며 그들을 삼가라 하셨습니다. 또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회칠한 무덤이라 하였습니다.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안쪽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한 무덤 말입니다. 예수님의 시대에도 바울의 시대에도 겉과 속이 다른 이들, 속에 엄한 것들을 품은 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정의로운 판단을 위한 척하면서 속으로는 죽이고자 하는 마음, 독한 마음, 살인의 마음, 질투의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재판장도 겉으로는 의로운 재판, 선한 재판, 백성에게 평안케 하는 것처럼 하면서 속으로는 돈을 받아먹겠다, 민중의 편을 들어 자기가 편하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사회와 많이 다르지 않은 것 같죠. 예수님의 사건을 심판한 빌라도도 겉으로는 심판을 바로 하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그들이 시기심으로 저런 줄 알면서도 민심에 편승해버렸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속에 딴 마음을 품고 정의를 행한다고 예수님을 고발하고 빌라도도 정의를 행하는 심판을 행한다고 하면서도 또 딴 마음을 먹은 그 사람의 마음이 뭐라고 그 사람의 마음을 달래느라고 그냥 자기는 죄가 없다, 나한테는 문제가 없다고 손을 씻어버립니다. 겉으로는 심판을 한다고 하면서도 속으로는 자기 욕심을 부리는 것이죠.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날이 샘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유대인들은 겉으로는 정의로운 심판을 요구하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바울을 죽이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가이사의 법을 어긴다, 사람들을 선동한다 등 갖가지 핑계를 대며 겉으로는 정의로운 척, 평화로운 척, 의로운 척을 하지만 속으로는 미움, 죽여야겠다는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이어서 사도행전 이십사 장에 등장하는 원고와 피고, 재판관에 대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살펴볼까요? 사실을 왜곡해서라도 죽이려 고발하는 자 원고가 있고, 심판을 계기로 바울에게는 뇌물을 받으려 하고 유대인에게는 환심을 사려 하는 재판관이 있었습니다. 의와 절제, 공정의 심판과는 거리가 멀죠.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딴 생각을 하면서 각자 바라는 바를 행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고발당하는 과정에서도 부활을 증거하며 오직 한 소리를 외치는 자가 있습니다. 즉, 목숨을 빼앗으려는 원고와 그것을 계기로 복음을 전하려는 피고가 있었다는 것이죠. 피고 바울은 재판관 앞에서 자신의 목숨, 뇌물을 얻고자 한 것이 아니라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한 오직 한 소리를 전했습니다. 당신은 누구와 같은 사람입니까? 오늘 당신 속에는 무엇을 담고 있습니까?